삼각함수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우리 삼각함수에서 중요한 요소인 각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던 각은 뭐냐 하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렇게, 그지? 두 개의 선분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두 놈이 벌어진 정도, 즉 요 놈을 우리가 두 놈이 이루고 있는 각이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오면요. 이 각을 단순히 벌어진 정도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어떤 기준선을 중심으로 회전한 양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 회전한 양을 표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초선과 동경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까 해요. 예를 들면 봐, 요 두 개의 선분이 만나는 점을 우리가 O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더 이상 선분으로 표현하지 않고 반직선으로 표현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반직선 오엑스가 있고 반직선 오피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먼저 봐, 반직선 오피라는, 어, 오엑스 요 놈 있잖아요. 요 놈을 우리가 각 엑스오피의 시초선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시초선은 말 그대로 시작하는 선이다 라는 뜻이고요. 얘는 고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개 우리가 좌표축과 같이 그렸을 때 X축의 양의 방향으로 반직선을 그려서 시초선을 잡는 게 일반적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 봐. 이 반직선 오피가 있어요. 그죠? 이 반직선 오피를 우리가 각 엑스오피에 뭐라고 부르냐 하면 동경이라고 부릅니다. 이 동경은 움직이는 선이다 라는 뜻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봐. 이 반직선 오피가 처음에는 오엑스와 겹쳐져 있다가 이만큼 회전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봐. 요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한 것을 우리가 양의 방향으로 회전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회전한 것을 우리가 양의 방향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그 다음 거꾸로 어느 쪽으로 회전할 수도 있냐 하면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 것을 우리가 음의 방향으로 회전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양의 방향으로 회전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양의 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의 방향으로 회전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음의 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 회전한 정도가 어떤 식이냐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봐. 예를 들어 이 각을 우리가 그냥 벌어진 정도 알파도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죠. 그죠? 예. 그럼 봐. 얘는 양의 방향으로 알파도니까 각 엑스오피는 알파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음의 방향으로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봐, 각 엑스오피라는 놈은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돌았으니까 일단 마이너스를 붙여주고요. 이거의 벌어진 정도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결국은 한 바퀴 삼백육십 도에서 얼마를 뺀 거예요? 알파도를 뺀 거죠. 그죠? 예. 네. 그럼 얘는 뭐가 되느냐? 바로 알파도 빼기 삼백육십 도 이런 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의 각은 양의 방향으로는 알파도고 음의 방향으로는 알파도 빼기 삼백육십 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놈을 심지어 어떻게 표현하는 것도 가능하냐? 잘 봐. 응? 얘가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한 바퀴를 그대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왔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이 경우 각 엑스오피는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 하면 한 바퀴를 돌고 알파만큼 더 왔으니까 삼백육십 도 플러스 알파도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더라는 얘기죠. 이해가 되죠? 따라서 이게 벌어진 정도라는 것은 대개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까지만으로 표현을 하지만 얘가 회전한 양으로 표현할 때는 그게 삼백육십 도를 넘어갈 수도 있고 또한 각을 음수로 정의할 수도, 음의 각으로 정의할 수도 있다라는 게 됩니다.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잘 봐. 우리가 그냥 이 일반각이라는 것은 뭐를 얘기하냐면 요렇게 시초선과 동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엑스피일 때 요각, 각 엑스오피라는 놈은 어떻게 정의할 수가 있냐면 말이죠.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알파도라는 것은 각 엑스오피, 즉 반직선 오엑스와 오피가 벌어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 중에 하나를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가 물론 알파도지만, 그지? 예를 들어 그 뭐 알파도가 삼십이었다. 음, 알파도가 삼십이다. 이상하네요. 알파가 삼십이었다라고 한다면 그냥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삼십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혹은 얘가 마이너스 삼백삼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알파는. 혹은 삼백구십 도 될 수가 있는 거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벌어진 정도, 즉 회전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 중에 하나가 오면 되는데, 자, 마이너스 삼백삼십, 삼백구십 이런 거 쓰기는 상당히 복잡해 보이잖아. 그래서 대개 이 경우에는 이 알파는 어디에서 어디까지로만 우리가 한정돼서 생각을 하냐 하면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그죠? 삼백육십 도는 늘 필요가 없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요걸 이렇게 빼버립시다. 요 사이에서만 생각을 한다. 이게 관례입니다. 관례. 게다가 이 n이라는 놈은 그냥 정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n이 일이라는 것은 아, 한 바퀴 돌고 알파만큼 더 왔구나 라는 얘기고요. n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아, 시계 반대 방향, 즉, 아, 저 시계 방향, 즉 음의 방향으로 돈 다음에 알파만큼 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을 표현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각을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일반각이다 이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별거 없죠. 그죠? 자, 일반각에 조금 더 덧붙여서 알아놔야 될 게 바로 이 사분면 개념입니다. 이 사분면 개념은요, 우리가 좌표 평면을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 X축, Y축에서 시초선을 반직선 오엑스로 잡는데 X축의 양의 방향을 우리가 시초선으로 잡고 동경을 나타냈을 때에 예를 들면 이렇게 P를 그려볼까요? 그죠? 그래서 오엑스와 오피가 있을 때 요때에 이 오피와 오엑스가 만드는 각이 이 좌표 평면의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좀 더 쉽게 파악하기 위해서 이 평면을 네 개로 나눈 것을 우리가 사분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요쪽이죠. 네 개로 그 나눠진 거 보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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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지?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제일 사분면, 여기를 제이 사분면, 여기를 제삼 사분면, 여기를 제사 사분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각 엑스오피는 제일 사분면에 있는 각이다 라고 표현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 오피라는 놈이 일 사분면에 있다라는 것은 결국 봐, 요 각을 우리가 알파라고 했을 때 알파라는 놈은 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보다는 크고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구십 도보다는 작은 범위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얘가 바로 나타내는 게 제일 사분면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음, 별거 없죠? 그러면 제이 사분면은 당연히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구십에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백팔십 이렇게 되는 거죠. 별거 없습니다. 그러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도 여러분들이 범위를 설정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보시다시피 등호가 다 빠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즉, 동경이 Y축이나 X축 위에 놓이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십 도라든가 백팔십 도 혹은 이백칠십 도와 같은 각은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기 등호가 빠진 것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일반각의 표현법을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그 일반각이 속하는, 속하게 되는 사분면의 개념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됐죠? 이거 뭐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냥 아주 가볍게 한번 보시고 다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